네, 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1월 19일에 열린 2025년 내가국대다 6라운드 첫 번째 경기 송태곤 구단과 조승아 7단의 대국인데요. 송태곤 구단 같은 경우 최근에 해설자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엄청난 기재로 주목을 받았던 기사고요. 네, 조승아 7단도 꾸준하게 여자 바둑리그나 여성 대회에서 성적을 내고 있는 기사죠. 자, 두 선수 모두 전투형 기풍으로 전투를 즐기는 기사들인데 과연 이 내가국대다 10초 피셔 초속기 대국에서 어떤 대국을 보여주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기 전에 흑백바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송태곤 구단이 흑이고 조승아 7단이 백이었습니다. 자, 소목, 대각선 소목을 또 들고 나왔어요. 소목을 두니까 반대쪽 화점을 차지하고요. 보통은 이렇게 상대방이 흑으로 대각선을 들고 나왔을 때 걸쳐가는 수도 충분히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이제 프로들 간의 대국에서 아무래도 귀를 세 군데나 뺏기고 시작을 하는 거는 조금 좋지 않은 포석을 이끌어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눌러두고 백도 키워갈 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세 군데의 귀를 차지한 흑이 조금 활발하게 포석을 전개할 수가 있어서 보통은 특수한 경우가 아니라면 보통은 귀 쪽을 차지하고 무난하게 두는 편이 많고요. 자, 걸쳐가니까 붙여서 굉장히 고전적이면서 계속 유행하는 정석이죠. 소목정석. 자, 여기서 이제 송태곤 구단이 살짝 비틀어가는데, 자, 일반적으로 정석책에는 세 칸을 벌리는 게 보통이라고 되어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좌쪽의 흑돌, 소목에 와 있는 흑돌과 조금 뭔가 연계를 하면서 벌려가고 싶죠. 물론 이 좌상 쪽의 세 점과 이 흑돌의 간격은 5줄로 굉장히 넓지만 이쪽을 침투 당하는 게 예를 들어서 이 반대쪽을 침투 당하는 것보다 모양을 지어가기가 쉽기 때문에 송태곤 구단도 약간 미니 중국식 포석 느낌으로 이곳을 벌려갔고요. 어떻게 보면 좀 애매한 자리긴 한데 양쪽을 본다면 그래도 좋은 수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두어하니까 걸쳐가고, 자, 여기서 걸쳐가고 세 칸 높은 협공을 했을 때 양걸침하고요. 붙이고 둘 때, 자, 이 장면에서는 보통 3-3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서 세 칸 높은 협공을 했기 때문에 물론 반대쪽으로 막는 수도 가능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이거는 잡아도 내 백이 이득이 없어요. 귀 쪽에 너무 큰 집이 났고요.
자, 이거는 백이 불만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젖히고 호구치는 수도 가능한데요. 뭐 이거는 종종 나오는 그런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 송태곤 구단이 바로 움직이거나 아니면 밀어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입구자 뒀을 때 우변 쪽 흑도 커지기 때문에 조승아 7단도 일단은 실전에서 반대쪽을 막고 잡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송태곤 구단이 여기서 두 칸 뛰는 선택을 하는데요. 자, 이 수는 거의 최근에는 거의 나오지 않는 수죠. 자, 이 수 이후에 이제 정석으로 이곳을 어깨 짚어하고 받아준다면 붙이고 호구치는 교환을 하고요. 백은 이제 나중에 패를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을 빼고 뭐 다른 곳을 두어도 되고요. 이 장면에서. 자, 아니면은 흑 입장에서 조금 반발을 한다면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긴 한데요. 늘어주면은 이제 귀까지 차지해서 불만이 없다는 그런 형태의 변화고요. 이쪽을 찝어온다면 단수 한방 치고 있고 늘 때 넘어가고 잡으면서 이것도 하나의 변화로 볼 수 있는데, 자, 일단 이렇게 두면은 아마 조승아 7단도 송태곤 구단이 뻗어오면서 조금 전투적으로 두는 거를 꺼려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백도 무난하게 이곳을 먼저 건들지 않고요. 건드렸다면은 그런 식의 변화가 진행되겠지만 다른 곳을 먼저 붙여가면서 두어가고 있고요. 자, 두었을 때 느니까 자, 이곳을 벌리고요. 자, 송태곤 구단이 마음 먹고 실리적으로 두기로 작정을 한 것 같아요. 자, 일반적으로 물론 이 자리가 일반적인데 이제 흑 입장에서는 뻗고 이런 식의 집으로 백이 이득을 보는 교환들이 싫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곳을 굳혀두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두면서 이 초반에 미니 중국식으로 벌려놨던 좌하 쪽과 좌변 쪽을 크게 만들어가는 게 더 좋았던 장면인데요. 일단 <laughs> 너무 실리적인 선택이죠. 이런 수가 물론 집으로는 백집을 깨고 흑집도 늘어난 좋은 수고, 다음에 이런 수까지 좀 선수로 확실하게 볼 수 있어요. 백돌이 오더라도 귀 쪽에 사활이 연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런 수까지 보면은 굉장히 실리적이라 볼 수 있는데, 자, 이런 실리적인 수들을 계속 선택해 갈 때 아무래도 대세에서 조금 뒤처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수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조승아 7단 흑이 안 지켜놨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이곳을 붙이고 넣을 때 이어두니까 이 벌려두었던 돌이 조금 애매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흑 입장에서는 이 자리를 굉장히 가고 싶은데 오히려 백이 쳐들어온다면은 흑돌들이 더 곤란한 상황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뭐 바꿔치기 느낌으로 이렇게 서로 쉬어간다면 당연히 좌상 쪽 흑세점이 요 백세점보다는 크겠죠. 이 바꿔치기는 조금 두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일단은 좌변 쪽을 지켜둘 수밖에 없고요. 조승아 7단 기분 좋게 붙이고 찝고 호구 치면서 정리를 하는데, 송태곤 구단이 하변 쪽에서 집으로 득을 받지만 반대로 백은 두터움과 흑의 진영을 깼기 때문에 불만이 없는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두 칸 튀는 수 선수 교환을 하는데요. 자, 조승아 7단도 무난하게 받아두는데 이 수로는 뭐 상변 쪽을 지키는 수도 가능했고요. 자, 아니면은 뭐, 네, 이런 자리에 아까 말씀드린 뭐 붙이고 이런 수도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자, 일단, 네, 백이 안 지켜둔다면은 무슨 수가 있냐면 흑이 늘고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자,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실리적인 수인데 이런 식의 활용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승아 7단도 계속해서 실리를 뺏기는 거는 조금 좋지 않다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두텁게 지켜두었고요. 자, 붙이니까 늘고, 자, 이제 공격을 시작하는데 하나 붙이고 느는 수가 좋았고요. 자, 여기서 확실히 전투를 좋아하는 기사답게 한 번 더 어깨 짚어가는데 이 수가 이 우상 쪽 104점을 타개하는 좋은 수였어요. 자, 여기서 흑도 그냥 받아주는 거는 계속 눌려서 당연히 좋을 수가 없겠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중앙 쪽에 백의 세력이 좋아지는 결과가 나오고요. 자, 그래서 송태곤 구단 흑도 반발을 하는데, 자, 이 장면에서 살짝 완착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를 나를자로 둔 게 이제 조승아 7단의 생각에 끊는 수를 보거나 나중에 막아가는 수를 보겠다. 지금 당장 두었네요. 이 수를 보겠다. 이런 의도였는데 그냥 시원하게 하나 붙이는 교환을 해두고 이런 식으로 둘 때 한 발 더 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나를자보다는 빠르게 도망을 가고 이런 식으로 두텁게 처리를 하는 게 우변 쪽의 뒷맛을 노리는 것보다 조금 더 깔끔했다고 보이는데 살짝 완착이죠. 뭐 큰 실수는 아니고요. 자, 교환을 해두고 우변 쪽 막아가면서 지금 보시면 흑이 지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쪽을 두고 싶지만 끊으면은 잡아도 귀 쪽이 잡히면은 바둑은 여기서 끝이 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귀 쪽을 살리자니 이곳을 넘어갔을 때 전투 자체가 이 백을 잡을 수 없는 이상 흑이 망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우변 쪽이 너무 커졌고요. 쉬어오더라도 젖히고 뭐 이런 식으로 호구 친수가 선수가 되고요. 아니면은 뭐 붙여가거나 이런 식으로 타개가 어렵지 않은 돌들이기 때문에 흑이 우변 쪽만 보태준 꼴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둘 수가 없어서 빈삼각으로 물러날 수밖에 없는 장면이고요. 자, 조승아 7단 붙여가면서 어쨌든 우변 쪽을 어느 정도 제압하는 선택을 하는데요. 자, 송태곤 구단도 너무 좀 <laughs> 오늘 마음 먹고 나오긴 했어도 너무 작은 자리였어요. 이수로는 차라리 상변 쪽을 붙여가거나 아니면 이런데 우상 쪽을 확실하게 집을 지어주는 게 두터웠고요. 그것도 아니면 이런 식으로 지키는 게 계속해서 이 5점을 압박하면서 흑이 득을 볼 수가 있는 장면이었는데, 여기는 조금 송태곤 구단의 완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쉬어가니까 그 다음에 붙이네요. 자, 늘어주고, 이곳을 압박해가면서 송태곤 구단도 계속해서 실리적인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 백의 세력들을 의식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덮어갔고요. 둘 때 밀어가니까, 자, 이곳을 밀어가면서 계속해서 조금 백이 전투에서 주도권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밀어갔을 때 늘고 이곳 젖히는 수도 굉장히 기분 좋죠. 흑돌들을 압박을 하면서 집으로도 한 15집가량 되는 큰 자리입니다. 자, 밀어가니까 젖히고 늘고, 이곳을 찌르고 단수치인데 여기서 조승아 7단의 완착이 나오는데요. 자, 이곳을 바로 늘고 넘겨주는 선택을 했는데 넘어가게 됨으로써 흑의 집이 굉장히 크게 났죠. 좌변 쪽에. 그래서 이 뻗은 수로는 일단 하나 젖혀두고요. 자, 여기 막을 때 있는 수는 조금 그래요. 여기 빵따냄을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크게 득을 봤다고 볼 수는 없고요. 자, 여기만 하나 젖혀두고 늡니다. 그렇다면 흑이 넘어가는 자세가 나오지 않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느는 걸로 해서 두었다면은 지금 보시면은 흑이 뭔가 활용을 굉장히 한 것 같지만 보시면은 요런 자리 젖히는 뒷맛도 남아있고요. 나중에 단수 치고 단수 쳐도 흑이 잇기가 쉽지 않겠죠. 붙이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요런 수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밀고 들어가는 끝내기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 흑돌들을 흑집을 넘겨주면서 지어주는 게 아니었는데 여기서 조승아 7단이 이 교환을 깜빡하고 그냥 느는 순간 이곳을 젖혀서는 계속해서 전투에서 주도권을 잡아간 백이지만 막상 지금의 형세는 5대5 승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자리였어요. 자, 들어가니까 때리는 수 하나 교환을 해두고요. 때 이곳을 끊어가는데, 자, 이 수도 이제 실리적으로 조금 압박감을 느낀 조승아 7단이 무리하면서 끊어간 수였는데요. 이 수로는 일단 이곳을 하나 찔러가고요. 흑이 막을 때 여기 급수 한 방, 이쪽으로도 지키기 쉽지 않습니다. 끊는 수가 성립하기 때문에 나중에. 그래서 흑이 지켜둘 수밖에 없을 때 호구로 한번 흑돌 한 점을 제압하고요. 이쪽을 줄 때 밀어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다면은 받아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자리를 두어서 중앙 쪽을 넓혀갔다면은 백이 이 두터움을 바탕으로 그리고 상변 쪽에 끝내기를 득을 받죠. 흑을 공격하면서.
이런 식으로 두었다면은 백이 계속해서 좋은 형세를 이어갈 수 있었는데 조승아 7단의 이 중앙 쪽을 끊어간 수가 살짝 무리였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장면에서 이 흑이 이곳을 젖혀왔다면은 굉장히 까다로운 상황이 됐을 것 같은데요. 끊으면 단수 쳐서 대책이 없죠. 자, 그렇다고 늘자니 이렇게 두고 막어도 있는 수 선수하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살살 지웠다면은 흑이 집으로 득을 보면서 두었기 때문에 물론 중앙 쪽에 억지로 집을 지을 수 있는데 항상 바둑은 억지로 그 중앙 쪽에 집을 짓다 보면은 전체적인 대세가 그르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둔다면 흑도 중앙 쪽이 두터워지기 때문에 백이 견딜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송태곤 구단도 기회를 놓치는 바로 중앙 쪽을 두는 수를 선택을 하는데 이 치받는 수가 냉정하면서도 굉장히 두터운 자리였습니다. 자, 아직까지 형세는 오리무중이고요. 자, 이것을 두어가고 밀 때, 자, 호구 쳐서 연결을 해두고요. 자, 압박을 하지만 날일자로 한번 두면서 아마 송태곤 구단도 이 장면까지 크게 뭐 나쁘다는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아요. 물론 우변 쪽에 침착한 치받는 수를 당하기는 했지만 중앙 쪽을 지어갔기 때문에 뭐 나쁘다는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은데 인공지능의 판단은 지금의 형세에서는 오히려 백이 한 두 집가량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붙여가고 호구치고 여기를 넣는데 이 수도 살짝 느슨했다고 볼 수 있고요. 이 수로는 아예 중앙 쪽을 뭐 이런 식으로 지켜두는 게 조금 더 좋았는데요. 자, 조승아 7단 두텁게 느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자, 벌려가면서 이제 중앙 쪽은 거의 다 지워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밀어가고 둘 때 두는데, 자, 이 장면에서 물론 10초 바둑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조금씩의 실수가 나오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우상귀 쪽을 젖혀 있는 끝내기가 나중에 붙이는 끝내기까지 남아 있어서 거의 선수성이에요. 그래서 흑도 연결하기 전에 이 자리를 뻗어두고 연결을 했다면 조금 더 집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자, 일단 지켜두니까 붙여가고요. 조승아 7단이 아마 지금 형세 자체를 만만치 않다고는 반대 유리하다고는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전투도 물러서는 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곳을 붙여가면서 이 상변 쪽의 돌들을 압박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세 점도 득을 보겠다 이런 의도로 붙여간대요. 일단 이 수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 이후에 조승아 7단이 살짝 아쉬운 수가 등장을 하는데요. 자, 여기를 호구친 수가 너무 욕심이었어요. 이 수로는 반대쪽을 막는 호구를 치고요. 흑이 끊어온다면 그 다음에 호구치고 늘 때 이어서 제압을 하고요. 자, 흑이 이제 살아줄 수밖에 없겠죠.
자, 물론 손을 빼도 되지만 이거는 이제 백도 패로 버텨갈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패로 버텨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흑이 확실하게 살아준다면 이제 좌변 쪽을 다가가면서 좌변 쪽의 흑집을 다 깨부술 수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두어도 되고요. 아니면 젖혀서 넘어가기만 해도 좌변 쪽에서 큰 득을 보면서 둘 수 있고, 중앙 쪽도 두텁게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 변화 역시 백이 좋은 변화를 이끌어갈 수 있었는데요. 조승아 7단이 좀 형세가 만만치 않다고 보고 아예 잡으러 가는 선택을 하는데 이 수가 약간 무리수였습니다. 흑이 뻗어간 수가 두터웠고요. 자, 두고 두고 끊어두고 이곳을 아예 다 잡으러 갑니다. 자, 일단 이 상변 쪽 흑돌들을 보면은 자체로는 두 집이 나지 않는데 백의 그 약점들도 많기 때문에 쉽게 잡힐 돌이 아니에요. 자, 하나 들여다보고 하나 끊어두는 수가 좋았고요. 자, 여기서도 여기를 잡을 수밖에 없는데 나중에 이런 식으로 끊는 수가 남아있죠. 자, 송태곤 구단의 예리한 응수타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다고 뒤로 받자니 흑 입장에서는 활용을 할 수 있는 수들이 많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활용 수단이 남기 때문에 결국에 조승아 7단도 이곳을 확실하게 잡아둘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이곳을 째고 나가고요. 자, 끊는 수 그냥 뒤로 받아줍니다. 자, 둘 때 있고요. 자, 여기서 밀고 백도 끊는 수를 선수로 했지만 보시면은 아까 상변 쪽에 끊어둔 수로 인해서 백의 약점도 지켜야 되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백의 약점을 지킬 때 송태곤 구단이 끊는 수가 이제 결정타가 됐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물론 이 반대쪽은 끊기지가 않아요. 하지만은 이쪽을 끊어가는 순간 백이 밀고 나오게 된다면은 이 세 점을 뭐 지금 당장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나와도 되나요? 네, 나와서 싸워도 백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거는 백이 잡지 못하는 순간 망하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이길 수가 없고요. 자, 그래서 결국에 조승아 7단이 이어가면서 버티는데, 자, 이 장면에서 10초 바둑이다 보니까 송태곤 구단이 바로 끝내는 수는 찾지를 못했는데요. 뭐 마찬가지로 이곳을 붙여왔는데 붙여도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이제 인공지능의 수는 이곳을 막았으면은 흑이 수가 빠르기 때문에 잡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곳을 두면은 쉬어가고요. 단수 치고 나올 때 있고요. 이곳을 째고 수를 메꾸더라도 흑이 뒤쪽부터 차근차근 수를 메꿔간다면은 결국에는 백의 수가 부족하겠죠. 네, 많이 부족합니다. 생각보다. 네, 그래서 중앙 쪽과의 싸움은 안 되고요. 자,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이쪽을 붙여도 하나씩 차근차근 메꿔 간다면은, 네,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의 수가 많이 부족하겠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결정타를 날릴 수 있었지만 이제 수읽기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송태곤 구단도 불안하기 때문에 붙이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뭐 이렇게 두더라도 백이 대책이 없는 거는 매한가지예요. 자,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 다음에 맞고요. 조승아 7단이 마지막으로 늘면서 버텨가지만 송태곤 구단, 네, 수읽기가 굉장히 강한 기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실수하는 기사가 아니죠. 자, 단수치고, 자, 여기를 막으면 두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딱 장문 씌우면은 백돌이 잡혀서 안 되고요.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이제 이곳을 밀어가면서 버티는데 결국에 흑이 단수를 치게 되니까, 자, 물론 보시면은 이 중앙 쪽은 이렇게 흑 5점을 잡으면서 살 수 있지만 흑도 우상 쪽을 엄청나게 크게 잡았죠. 이 5점과 비교하면 안 돼요. 5점은 단순히 10집이지만 우상 쪽은 한 40집가량 되는 그런 가치이기 때문에 결국에 조승아 7단이 이 단수를 보자 돌을 거두게 되었는데요. 자, 이번 바둑 조승아 7단이 송태곤 구단의 실리작전에 맞서서 두텁게 판을 운영하면서 조금 편한 형세를 계속해서 이어갔는데, 자, 한 번의 판단 미스로 이쪽을 붙여간 이후에 호구치는 수를 두지 못해서 오히려 잡으러 간 게 독이 되면서 백돌들이 잡히면서 승부가 결정나게 되었는데요. 자, 과연 이국은 어떻게 진행이 되었을지 이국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대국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